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. 이러면은 우리는 세금 내고 있는데 누가 세금 내가면서 그렇게 매수를 하려고 그러냐고. 취득세 있지. 또 살면서 계속 보유세 내야 되지. 어느 시점 되어 가지고 팔아야 할 경우에 양도세 또 내야 되지. 복비 내야 되지. 그 다음에 또 내가 또 살 집 또 취득세 내야 되지. 이래저래 계속 세금이잖아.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 년도에 분양가가 삼십삼 평대가 오억 오천오백오십, 이천오 년 때, 이천사 년부터 분양을 했었는데, 근데 그때 분양가에 대비해 가지고는 지금 집값이 오른 게 없음. 응. 뭐 강남? 아니라니까 이분이. 근데 계속 세금만 냈다니까. 세금이 그럼 집값이 빠졌을 때 보유세는 좀 적게 내나요? 적게 냈지. 천, 처음에 백만 원 내고 이천 입주해가지고 이천칠 년도 뭐 그때 백만 원 내고 그 다음번에는 팔만 원인가 빠지던가? 응, 그렇더라니까. 그러니까 보유세, 종부세를 내야 되는 사람들은 종부세까지 내잖아. 어, 우리나라 진짜 문제가 많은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음, 정부, 정부들, 정부 관료들. 그러니까 어떤 정부 관료가 산다 이러면 그 집값은 미친 듯이 오르는 거야. 그때 어디였더라? 저 경기도 어디, 경기 북부 쪽 어디 거기, 거기에는 그 가격에 가야 할 이유가 없는데, 음, 또 내가 봤을 때 저 그 가격에 가야 할 이유가 없는데 그렇게 팔았더라고. 관료 한 사람이. 음, 납득 안 가. 진짜 적응 안 돼.